4000년의 비밀, 몰약의 향기. 몰약은 주로 아프리카 및 아라비아 반도 일대의 건조 지대에서 자라는 수지 형태의 향료입니다. 수피에 작은 상처를 내서 수지가 흘러나오면 이를 기다렸다가 굳은 수지를 긁어 모읍니다. 이집트에서는 미라의 방부제로 사용되었고 성경에서도 동방박사들이 아기 예수에게 몰약을 바쳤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몰약은 그리스 신화에도 등장하는데 키프로스의 공주 미라는 아버지인 키니라스를 사랑하게 되지만 결국은 나무로 변한다는 전설이 있는데 이 나무가 몰약나무로 불리게 되며 수액은 미라 공주의 눈물 방울이라고 합니다. 몰약은 고대부터 귀중하게 여겨진 향료이자 약재로 오늘날에도 향수, 아로마테라피, 화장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묵직하고 신비로운 몰약의 향은 과거와 현재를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하며 여러 문화권에서 여전히 중요한 의례와 제품의 핵심 성분으로 쓰이고 있습니다.